三星自行上课上班餐厅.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이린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어 초보자분들이 정말 많이 틀리는 발음 그리고 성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중국어 초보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예쁜 발음으로 정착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발음을 떼신 분들이라도 내가 이 발음에서 틀리고 있지 않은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발음, 어떤 성조를 자주 틀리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뿅뿅뿅! 자주 틀리는 발음 첫 번째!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발음 많이 틀리시는데요. 三星公司,自行车 이렇게 발음 많이 하십니다. 조금 느끼하지 않나요? 아닌가요? 저만 그렇게 느낀가요? 三星,自行 이렇게 발음을 하는 이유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중국어보다는 영어를 먼저 접했기 때문에 그런 발음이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영어에서 노래를 부르다 singing 막 이렇게 singing 이렇게 발음을 하기 때문에 三星이라고 발음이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중국어는 영어의 발음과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三星 말고 三星公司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싱 이거 발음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저씨 할 때 그 C자 발음하시고요. 이응 붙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三星公司 아저씨 시, 싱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절대로 우리는 三星,自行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 아시겠죠? 중국에는 된소리가 나는 발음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국의 발음들을 모두 다 된소리로 시, 뜨, 끄 이렇게 발음하라는 건 아니지만 사성으로 발음하는 경우에는 된소리로 발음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하다 上课, 출근하다 上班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上课,上班 너무 착하게들 발음을 하세요. 자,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上课,上班 이렇게 된소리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학교에 가잖아요. 그때 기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가기 싫어요. 그 기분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발음 조금 된소리로 세게 한번 해보세요. 해볼게요. 上课,上班.
많은 분들이 CH 발음을 바로 이제 치읓으로 연결을 잘 시키세요. 그런데 그냥 단독으로 C가 나와 있는 경우는 K로 똑같이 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餐厅 식당 이거를 칸팅이라고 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자, 칸팅 아니고 어떻게 해요? 치읓 발음이니까 餐厅 이렇게 해야겠죠? 자, 참고로 餐厅 이거는 TSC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중국어 1개월 차 배울 때도 나오는 기본 단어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화면에 떴던 그 단어는 귤이라고 하는 과일이죠. 橘子라고 읽어야 하는데 橘子 이렇게 안 읽고 주지라고 읽거나 주즈라고 읽는 분 굉장히 많아요. 자, 우리가 처음에 배웠을 때 J 플러스 U는 뭐예요? 주 아니고 G겠죠. J처럼 이렇게 U 발음이 나는 U가 붙었을 때 U 발음이 나는 거 뭐가 있죠? G, G, C, U 플러스 U가 붙으면 U 땡땡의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주즈 아니고 橘子, 橘子 이렇게 발음이 나야겠죠. 자, 그러면 뒤에 있는 즈 발음, 얘는요 ZI인데 왜 즈 발음이 날까요? G라고 읽는 분 굉장히 많잖아요. 원래 I는 이 발음이 맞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이 잘 못하는 그 발음 Z, C, S, Z, H, C, H, S, H 그리고 R이랑 I가 이렇게 붙으면 이 발음이 아니라 어떤 발음? 으 발음이 나기 때문에 G, G 아니고요. G, Z, Z, Z 발음이 난다는 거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주즈 아니고 어떻게 해요? 橘子, 橘子. 여러분, 방금 이렇게 화면에 떠 있는 단어들을 여러분 어떻게 읽으셨나요? 혹시 手机,小狗,有 이렇게 읽지 않으셨어요? 틀린 게 없다고요? 아닙니다. O, U 이 발음 O, O, O 발음으로 읽어야 돼요. 너무 오 발음으로 읽으시면 틀린 발음이에요. 물론 중국 사람들이 알아듣기는 하겠지만 정확한 발음이 아닐 뿐더러 조금 세련된 맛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고쳐볼게요. 手机 아니고요. 手机, 小狗 아니고요. 小狗, 小狗, 요 아니고요. 어떻게? 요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너무 오 해서 입에 너무 힘을 주면 조금 발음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약간 입술에 힘을 풀어서 手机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초보자들이 많이 틀리는 발음은 이제 이렇게 5가지로 마무리를 하고요. 성조 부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첫 번째로 굉장히 자주 틀리는 성조는요. 삼성 플러스 이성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우리 중국어 1개월 차에 배우는 단어 두 개가 있죠. 바로 프랑스와 미국입니다. 먼저 프랑스 한번 해볼게요. 法国. 미국은요? 美国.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法国,美国 이런 식으로 발음을 많이 하세요. 자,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옳은 발음은 法国. 보셨어요? 이렇게 끝나는 음에서 반삼성에서 끝나는 음에서 받아갖고 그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성을. 法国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자, 이거 굉장히 많이 틀리시니까 많이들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하면서도 계속 틀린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책을 먼저 펼쳐놓고 삼성 플러스 이성이 보인다 라고 하면 하이라이터로 먼저 체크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이건 조금 신경 써줘야겠다 라고 표시를 해놓고 연습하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사니? 지금 이 화면에 있는 거 어떻게 읽을까요? 자, 정답은 买什么,买什么. 자주 이렇게 읽으세요. 买什么,买什么 이렇게 하지 않고 밑에서 그대로 끌고 와서 买什么,买什么. 여기에서 반삼성은 올라오지 않는 게 포인트라는 거. 买 아니고요. 买什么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모두들 맞았죠? 자주 틀리는 성조 두 번째. 복음모에 삼성이 붙으면 그걸 굉장히 잘 못하시더라고요. 좀 힘들어 하시는데 복음모 말부터 조금 어렵죠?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 how, how 이것도 A와 O가 같이 있는 복음모이고요. 美, 美, E와 I가 있는 복음모죠. 이거를 삼성으로 했을 때는 굉장히 조금 힘들어 하세요. 어떻게 하시냐면 how, 美, 给 이렇게 한 박자씩 다 하십니다. 자, 근데 이렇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how 거의 끝났을 때 입을 좀 모아줘서 how.
메이 해볼게요. 메이. 끝났을 때 이 발음을 해주죠. 메이. 자, 그럼 게이는요? 게이, 게이. 끝났을 때 이 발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하오 이게 아니라 하오, 하오, 이런 식으로 끝에만 살짝, 아주 살짝 그 발음을 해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오 하오 우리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하오 이렇게 예쁜 발음을 한다는 거. 이거 굉장히 어이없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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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틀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정말 제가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정말 많이 틀려요. 이거를 그냥 아빠, 엄마 따로따로 나왔을 때는 거의 틀리지 않아요. 빠바, 마마 이렇게 잘들 하십니다. 하지만 아빠와 엄마가 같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이 아빠의 성조 빠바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엄마의 성조 마마 이걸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빠바, 마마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빠바, 마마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빠바, 마마 성조가 둘이 다릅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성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他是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앞서 소개한 빠바, 마마처럼 아주 아주 쉽지만 자주 틀리는 성조 중에 하나입니다. 他是 그녀는 뭐뭐이다. 이 성조를 어떻게 많이 하시냐면 他是 다 사성으로 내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제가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是라는 게 조금 발음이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도 그냥 다 끌어당겨서 他是라고 떨어뜨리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어떻게 해요? 他是라고 하면서 他를 정확하게 발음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더 이상 他是 하지 않고 어떻게 他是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시는 거 잊지 않기. 자, 그럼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그녀는 학생입니다. 她是学生. 그녀는 나의 선생님입니다. 她是我的老师. 여러분 읽으실 때 혹시 她是 이렇게 읽지는 않으셨겠죠? 그러면 정말 제가 말씀드린 걸 잘 하신 것 같아요. 자, 이건 번외로 이건 발음도 아니고 성조도 아니지만 단어로 정말 많이 헷갈리는 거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해요. 바로 병원과 음악인데요. 병원, 음악 모두 이제 중국어 1개월 차에 배우는 그런 기본 단어입니다. 병원 어떻게 하죠? 医院. 음악은요?
音乐 비슷하긴 비슷해요. 일성, 사성, 일성, 사성, 이우의 발음으로 한다는 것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음악을 들어요. 听音乐라고 해야 되는데 听医院 병원을 듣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 많이들 하세요. 자, 여러분들은 안 그러겠죠? 만약에 헷갈리시는 분이 있었다면 지금 여기에서 바로 고칠게요. 医院 병원, 去医院 병원에 가다. 听音乐 음악을 듣다. 听音乐 음악을 듣다. 자, 이 두 개 많이 헷갈리는다는 거를 아시면 조금 더 이제 덜 헷갈릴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거를 많이들 틀리시니까 여러분들 유의해서 외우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초보자가 잘 틀리는 발음 그리고 성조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혹시 내가 틀리는 발음이 있지 않았나 한번 체크해 보셨나요? 은근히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많이 틀리는 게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 전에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뿅뿅뿅.